Q&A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게 내가 Q&A를 올려놓고 안 한 지 엄청 오래돼가지고 아래 있을 텐데 한참 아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러분, 안타깝게도 찾았습니다, 여러분. 자, 200명 개념 제로투 같은 소리 하시네요, 님들아. 여러분, 제로투는 룰렛이 있으니까 여러분 룰렛을 돌려서 단돈 1,000원에 짐의 최종 목표요. 지금 최종 목표는 딱히 정해진 건 없긴 한데 저는 이제 약간 메인급 익대 정도 깨는 걸로 지금 최종 목표는 잡고 있고요. 깨고 싶은 익대들은 일단 저는 뭐 DD, 소외, 뭐 그 다음에 블러 이거 세 개는 꼭 하고 싶습니다. 자신이 지메를 얼마나 잘한다고 생각하냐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딱 테머 대 하디스트에다가 지금 하수 80%를 달성한 게 19수이기 때문에. Cognition이 뭐예요? Cognition이 뭐지? Cognition. 어머머머. 오펜무. 팬티가 없는데요? 성별. 성별은 왜 물어보? 유튜브에 있는 Q&A는 모두 종료됐고요. 여러분, 디코에도 Q&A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 디코에 있는 Q&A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워터드래곤께서 질문해주신 여친은 이거는 딱 노코멘트를 딱 줘주겠습니다. 여러분, 지메일을 시작한 이유는 뭐 딱히 없는데 뭐 그냥 아 그래, 그 태경님 알죠 여러분? 태경님이랑 기리님이 지메일 하시는 걸 보고 한번 재밌겠다 해서 모바일 라이트를 시작했던 것 같고요. 성별을 왜 자꾸 그래 유래. 뱃살 어쩌고 저쩌고. 가장 존경하는 지메이는 저는 저희 디코방에도 있는 아크록스님을 뽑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름 이지헌이고요. 성별을 왜 자꾸. 페이퍼 첫인상 대 현인상. 첫인상. 마인크래프트 할 때 만났으니까 뭐 마크 하는 사람? 현인상. 뭐 지메 저한테 테모 대 발린 사람. 클리어 리액션이 찰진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냐고요? 이거는 할 말이 있어요. 제가 나인서클 전까지는 리액션 억지로 한다, 좀 약간 이게 유튜브 각을 위해서 리액션을 억지로 한다 이런 느낌도 없지 않아 있었는데 이게 나인서클부터는 힘들어. 이거 억지가 아니에요. 이게 200명을 달성한 지금의 기분? 첫 번째 달성했을 땐 되게 기분 좋았는데 이게 두 번째 달성하는 거라서 이게 별게 없어요. 이게 뭐 첫 번째 달성했을 땐 되게 기분 좋았거든요. 여러분, 댓글 Q&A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다시 구독자 수를 한번 확인해볼까요? 여러분, 199명을 떨어져 있다거나 그런 건 아니겠죠? 여러분, 잘 봐요. 새로 고침! 아, 오케이!